슈아 반갑습니다. 아니 이런데 내가 어떻게 방송 안 할 때 매매를 어떻게 안 해? 존나 먹고 있잖아. 방종할까? 이 정도면 방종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직 방송 시간 5분 남았는데 4,000불 먹고 있다고? 방송할 때만 매매한다는. 아니 이걸 어떻게 안 해? 여러분들 약익절 살짝 하고, 네, 5개 그래서 240불 수익 내고 지금 2940불, 2990불 먹고 있네. 내가 혼자 하면 이렇게 잘해. 내가 이렇게 잘하는데 어떻게 돈을 잃어? 그죠? 먹을거리가 있으면 먹어야지. 아니 이렇게 잘하는데 어떻게 안 봐 이걸? 이걸 어떻게 안 봐? 돈을 거의 땡크로 벌어다 주는데. 자, 여러분들은 여기가 타점이에요. 여기 지금 바로 올라가면 여러분들의 타점 준비하세요. 여기가 타점입니다. 요렇게 잡아드릴게요. 요렇게. 자, 단타 매도 청산자리, 단타 청산자리 요 구간 보면 될 것 같아요. 요 구간 요 정도, 여기까지 보자. 여기까지. 오늘도 이렇게 일용할 양식을 존나게 주시는 슈퍼개미왕. 응? 내가 이렇게 잘하는데, 이렇게 잘 주는데 이 방송을 어떻게 안 봐? 나랑 같이 할 때는, 저랑 같이 할 때는 있잖아요. 그냥 하세요. 저랑 같이 할 때는. 혼자 공부하실 때는 소액으로 조금 조금 하시고, 제가 타점 드리는 거는 좀 비중으로 싣고 가셔도 돼요. 물론 어느 구간에서 손실 나는 구간도 있을 거야. 근데 손실 나면 뭐해? 다 복구해 주는데. 손실 나면 다 복구되잖아. 젖과 꿀이 흐르는 슈개왕tv. <laughs> 아니 이걸 어떻게 안 해?